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친밀한 성범죄의 저자 안병헌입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성범죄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좀 살아가고 있습니다. 언론에서는 많은 범죄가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극대화되기도 하고 있는데요. 사실 많은 범죄가 일어나고도 있고요. 네. 특히 현장에서는 그보다 더 심한 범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출소하는 조두순, 또 N번방 사건, 그런 범죄는 언제든지 우리 주위에서 계속 발생되고 있습니다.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미리 예방하는 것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. 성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모든 분들이 같이 함께 해주셔야지만 성범죄를 근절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지금 성범죄, 어떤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같이 하고 계신 각자 자리에서 소명을 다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그분들이 하시는 일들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이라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이 모두 다 같이 함께 해주셔서 성범죄부터 모든 범죄를 근절하여 세상이 더 밝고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